죽음 너머의 약속, 빌 토도렐라의 잊을 수 없는 여정. 제 이름은 빌 토도렐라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회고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제가 한때 생과 사의 경계, 우리가 흔히 죽음이라 부르는 그 희미한 선을 넘어섰을 때 겪었던 현실의 모든 논리와 상상을 초월하는 특별한 경험에 대한 증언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저는 애리조나 주 투산에서 열린 북적이는 무역 박람회에 참가 중이었습니다. 십사 일 동안 이어지는 긴 행사였지만 수년간 이 업계에 몸담아온 저에게는 익숙한 일상의 반복처럼 느껴졌습니다. 활기 넘치는 분위기 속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모색하고 오랜 동료들과 재회하며 미래를 향한 희망찬 에너지가 박람회장 곳곳에 넘실거렸습니다. 하지만 행사 이틀째, 사흘째가 되면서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이 서서히 주변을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드리우듯 활기 넘치던 박람회장의 분위기는 미묘하게 변질되어 갔습니다. 갑자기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속절없이 쓰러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제 바로 맞은편 부스에서 밝게 웃으며 손님을 맞이하던 젊은 여성이 갑자기 고통스러운 신음과 함께 바닥으로 쓰러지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을 때 저는 그저 섬뜩한 불운이 그녀에게 닥쳤다고만 생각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황급히 달려와 그녀를 들것에 싣고 빠르게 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도 저는 여전히 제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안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재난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현실과는 동떨어진 남의 이야기로만 느껴졌던 것입니다. 영상 시청 전, 놓치면 후회할 필수 버튼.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 공유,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러나 나흘째 되던 날, 그 섬뜩한 그림자는 마침내 저에게까지 짙게 드리워졌습니다. 마치 날카로운 칼날이 목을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과 함께 숨쉬는 것조차 버거워졌습니다. 뜨거운 불길이 온몸을 휘감는 듯한 고열에 시달리면서도 이상하게도 가슴은 타는 듯 뜨거운데 손과 발은 마치 얼음 조각처럼 차갑게 식어가는 기이한 감각에 휩싸였습니다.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격렬하게 저항하는 듯한 고통 속에서 저는 더 이상 박람회장에 머무를 수 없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간신히 직원들에게 뒷일을 부탁하고 비틀거리는 발걸음으로 호텔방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운전대를 잡을 기력조차 남아있지 않았기에 저는 마지막 남은 힘을 짜내 택시를 불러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응급실의 풍경은 더욱 절망적이었습니다. 저와 비슷한 증세를 보이는 환자들이 이미 복도를 가득 메우고 있었고 고통스러운 신음과 불안한 탄식만이 무거운 공기 속에 가득했습니다. 마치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의사는 간단한 진찰 후에 저를 다른 클리닉으로 보냈습니다.
그곳에서는 제 상태를 확인하자마자 즉시 산소 마스크를 씌워주었습니다. 산소 포화도가 너무 낮군요. 다급한 목소리로 외치는 의사의 얼굴에는 심각한 우려가 가득했습니다. 그는 정맥주사로 강력한 항생제를 투여하고 숨막히는 고통을 조금이나마 완화시켜줄 흡입기를 처방하며 그날 오후까지 상태가 호전되지 않으면 다음날 입원해야 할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텅 빈 호텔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몸을 누였습니다. 천장만 멍하니 바라보며 저는 그저 고통 없는 내일 아침이 밝아오기만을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지만 그 밤은 단순한 고통의 밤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을 운명적인 밤의 시작이었습니다. 잠이 들었던 건지 아니면 고통 속에서 끊임없이 깨어 있었던 건지 지금도 정확히 기억나지는 않습니다. 다만 문득 온몸을 짓누르는 듯한 이상한 기운에 정신을 차렸을 때 제 몸이 마치 아름답고 영롱하게 빛나는 안개 속으로 서서히 빠져나가는 것을 어렴풋이 느꼈습니다. 그것은 마치 깊은 물속에서 작은 공기방울이 수면 위로 떠오르듯 너무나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움직임이었습니다. 어느새 저는 방 천장 가까이에 떠 있었습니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침대에는 익숙한 저의 육신이 굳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저 자신임을 어렴풋이 인식했지만 곧 그것이 더 이상 나가 아니라는 섬뜩한 깨달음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고통에 갇힌 듯 미동도 없이 누워있는 그 육신과는 달리 신기하게도 저는 더 이상 아무런 아픔도 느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몸은 한없이 가볍고 자유로웠으며 주변의 모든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차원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시간의 흐름조차 느껴지지 않는 무의 상태 속에서 갑자기 형언할 수 없이 따스하고 강력한 사랑의 기운이 제 존재 전체를 부드럽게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랑은 마치 오랜 친구의 포옹처럼 제 영혼 깊숙이 스며들었고 저는 마치 어머니의 따뜻한 품에 안긴 어린 아기처럼 깊은 평온함과 절대적인 안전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불안과 고통은 흔적조차 없이 사라지고 오직 충만한 사랑과 평화만이 제 마음속에 가득 차올랐습니다. 바로 그때 눈부신 빛이 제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제가 세상에서 보았던 그 어떤 빛보다 순수하고 강렬했으며 마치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듯한 깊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 빛으로 고개를 돌렸고 마치 강력한 자석에 이끌리듯 그 빛의 통로 속으로 순식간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강력한 힘에 이끌려 저는 빛의 중심으로 빠르게 이동했고 이상하게도 그 어떤 저항감이나 두려움조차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빛에 대한 강렬한 호기심과 설렘만이 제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빛의 터널 내부는 상상 이상으로 아름다웠습니다. 온갖 색채가 살아 숨쉬는 듯 역동적으로 변화했고 지상에서는 결코 본 적 없는 황홀하고 신비로운 색들이 끝없이 펼쳐졌습니다. 형용할 수 없는 푸른빛, 황금빛, 보라색 빛깔들이 서로 어우러져 마치 살아있는 무지개처럼 빛났고 그 모든 색은 지상에서 경험했던 것보다 수백 배는 더 선명하고 생생하게 느껴졌습니다. 제 의식은 마치 빛의 속도로 터널을 통과했습니다. 광활한 우주를 여행하듯 찬란한 성운과 수많은 별들이 눈앞을 스쳐 지나가는 장엄한 광경은 그 어떤 영화의 특수 효과보다도 압도적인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벅차오르는 감격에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전율하는 듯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강렬한 깨달음과 함께 깊은 안도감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밀려왔습니다. 아, 드디어 집에 왔구나. 여기가 나의 진정한 집이구나. 이 생각을 마음속으로 되뇌는 순간 부드럽고 따뜻한 목소리가 제 귀에 속삭였습니다. 맞아요, 빌. 당신은 주님의 빛 안에 있는 당신의 집에 온 거예요. 그 목소리의 주인은 자신을 안토니아라고 소개하며 제가 이 집으로 오는 기나긴 여정에 항상 함께 해왔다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처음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너무나 친근하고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또 다른 익숙한 목소리가 제 귀에 들려왔고 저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안녕, 빌리. 그 목소리는 제가 열여섯 살 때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제 형 피터의 것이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기쁨과 놀라움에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피터 형은 밝고 따뜻한 미소와 함께 이제 당신의 삶을 돌아볼 시간이야 라며 저를 눈부시게 빛나는 공간으로 부드럽게 안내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제 인생의 주요 장면들이 마치 생생한 쓰리디 영화처럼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가장 먼저 나타난 것은 제가 살면서 행했던 모든 선한 일들이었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진심으로 도왔던 순간들, 이름 모를 타인에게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 어린 시절 넘어진 친구를 일으켜 세워주었던 잊고 있던 기억부터 남몰래 어려운 이웃을 도왔던 따뜻한 마음까지 까맣게 잊고 지냈던 순간들조차 너무나 생생하게 되살아났습니다. 그 모든 선행들은 따뜻하고 아름다운 빛으로 빛나며 제 마음을 벅찬 감동으로 채웠습니다. 하지만 기쁨의 순간도 잠시 갑자기 장면이 바뀌며 아무런 예고도 없이 제가 저지른 잘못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단순히 그 장면을 지켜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제가 상처 주었던 사람들이 느꼈을 고통과 슬픔을 제가 직접 고스란히 느껴야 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첫 아내와 헤어졌을 때 그녀가 느꼈을 가슴 찢어지는 듯한 슬픔과 깊은 배신감, 그리고 어린 아들이 겪어야 했던 혼란과 상실감, 그 모든 부정적인 감정들이 마치 제 자신의 감정인 것처럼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그들의 심장이 제 가슴 속에서 함께 뛰는 듯한 생생한 고통은 견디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죄책감과 후회의 감정이 제 영혼을 무겁게 짓눌렀고 그 고통이 너무나 극심하여 숨쉬기조차 어려웠습니다. 더는 못 견디겠어요. 제발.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비명을 지르듯 간절하게 외쳤습니다. 그때 부드럽고 따뜻한 목소리가 다시 제 귀에 울려 퍼졌습니다. 괜찮습니다. 선한 것이 악한 것보다 훨씬 더 많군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저를 짓누르던 고통스러운 장면들은 순식간에 사라졌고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한 깊은 해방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후 피터 형과 또 다른 수호자인 안토냐는 저를 사건의 전당이라는 신비로운 공간으로 이끌었습니다. 거대한 돔처럼 생긴 그 공간의 벽면 전체는 살아 움직이는 홀로그램 영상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 그곳에서 저는 제 개인적인 삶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과거, 현재, 그리고 놀랍게도 미래의 사건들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인류 역사의 중요한 순간들, 자연의 경이로운 모습들, 그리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가능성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졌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장면 앞에서 저는 숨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대한 뉴욕의 쌍둥이 빌딩이 끔찍한 화염에 휩싸여 있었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한 한쪽 건물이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는 끔찍한 광경이 눈앞에 생생하게 펼쳐졌습니다. 그것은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에 일어날 끔찍한 테러 사건이었지만 당시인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미래의 일이었습니다. 세상에, 저 건물에 제 친구들이 있어요. 저는 그 끔찍한 광경에서 눈을 떼지 못하며 당장이라도 그곳으로 달려가 그들을 구하고 싶다는 강렬한 충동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수호자들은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한 목소리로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빌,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것은 이미 정해진 미래입니다. 그들의 차분한 말에 저는 깊은 절망감과 무력감에 휩싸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일들이 연이어 벌어졌습니다. 다음 순간 우리는 제 장모님의 거실에 와 있었습니다. 바로 구 점 일일 테러 당일 아침 뉴욕으로 쇼핑을 가려던 저와 아내를 장모님이 다급하게 불러 티비를 보게 했던 바로 그 순간이었죠. 티비 화면 속에서는 끔찍하게 불타오르는 쌍둥이 빌딩의 모습이 생생하게 펼쳐지고 있었고 장모님은 떨리는 손가락으로 그 화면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과거의 한순간으로 돌아간 듯한 기이한 경험은 저에게 깊은 혼란과 함께 미래에 대한 섬뜩한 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바그다드 전쟁과 같은 다른 미래의 사건들도 빠르게 스쳐 지나갔고 마침내 인류에게 펼쳐질 가능성이 있는 두 가지 극명하게 대비되는 미래의 모습이 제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하나는 거의 모든 것이 파괴되고 불타는 도시와 굶주린 사람들로 가득한 암울하고 절망적인 세상이었고, 다른 하나는 모든 존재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조화와 평화가 넘치는 아름다운 세상이었습니다. 그 두 미래의 모습은 너무나 극명하게 대조되어 인류의 선택에 따라 미래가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를 강렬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사건의 전당에서의 충격적인 경험이 끝나고 저는 삶의 근본 진리라고 할 수 있는 아홉 가지 깨달음의 원칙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봉사의 원칙이 강조되었는데 다른 사람을 돕는 행위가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우주적으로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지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봉사는 단순히 물질적인 도움이나 돈을 기부하는 행위를 넘어 자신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하여 직접 행동으로 실천하는 헌신적인 행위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호자들은 제게 길을 걷다 힘들어 보이는 노인의 무거운 짐을 잠시 들어주는 작은 친절이나 우연히 마주친 낯선 이에게 건네는 따뜻한 미소, 힘든 시간을 보내는 친구에게 건네는 진심 어린 위로의 말 한마디, 이 모든 사소해 보이는 행동 하나하나가 우주적인 관점에서 얼마나 소중하고 의미 있는 봉사인지 끊임없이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게는 오랫동안 풀리지 않던 흥미로운 비밀 하나를 알려주었습니다. 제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불가사의하게 반복적으로 나타났던 숫자 육십육이 바로 수호자들이 제게 보내는 일종의 안내 신호였다는 놀라운 사실이었습니다. 운전 중에 문득 눈에 들어오던 육십육 번 번호판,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우연히 보게 된 정확히 여섯 시 육 분을 가리키는 시계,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이나 중요한 깨달음의 순간에 어김없이 나타나던 그 숫자는 그들이 제게 주의를 환기시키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려는 특별한 신호였던 것입니다. 그 숫자를 볼 때마다 등골이 오싹했던 섬뜩한 느낌의 이유를 비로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영적인 존재들의 끊임없는 소통 시도였던 것입니다. 깨달음의 시간이 끝나갈 무렵 형언할 수 없이 아름답고 순수한 빛의 존재가 제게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그 존재에게서 발산되는 압도적인 사랑과 평화의 파동이 마치 따뜻한 물결처럼 제 온몸을 부드럽게 감쌌고 저는 그 순수한 에너지에 완전히 압도당했습니다. 이윽고 그 빛의 존재가 조용하고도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은 돌아가야 합니다.
그 말은 제 머릿속에 마치 천둥처럼 강렬하게 울렸습니다. 안 됩니다. 제발. 여기가 제 집인데요. 이 완벽한 사랑과 평화 속에서 저를 다시 내보내지 마세요. 저는 눈물을 글썽이며 간절하게 애원했습니다. 이토록 완전하고 아름다운 곳을 떠나 다시 고통과 슬픔, 불안과 좌절이 가득한 세속의 세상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빛의 존재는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한 어조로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저는 여섯 중에 여섯입니다. 당신은 돌아가야만 해요. 당신의 미래의 딸을 기억하세요. 미래의 딸이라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 채 생각하기도 전에 저는 강력한 소용돌이에 휘말려 아래로 빠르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돌아가는 길은 올 때와는 달리 전혀 평화롭지 않았습니다. 마치 높은 곳에서 안전장치 없이 번지 점프를 하듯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세찬 속도로 맹렬하게 추락하는 듯한 격렬한 느낌이었습니다. 낯선 차원의 격렬한 에너지가 제 주변을 휘몰아쳤고 저는 속수무책으로 그 힘에 이끌려 아래로 아래로 끝없이 떨어져 내렸습니다. 다음 순간 저는 마치 단단한 벽에 부딪히듯 제 육신으로 거칠게 돌아왔습니다. 숨이 턱 막혔습니다. 마치 깊은 물에 빠졌다가 막 수면 위로 격렬하게 몸부림치며 올라온 사람처럼 가슴이 터질 듯한 고통과 함께 필사적으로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폐 속으로 차가운 공기가 쏟아져 들어오는 감각은 너무나 생생해서 마치 날카로운 칼날이 폐를 찢는 듯했습니다. 처음에는 몸에 아무런 감각도 느껴지지 않았지만 점차 산소가 온몸의 세포로 퍼져나가면서 손끝과 발끝부터 시작해 팔다리에 따끔거리는 감각이 희미하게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온몸의 근육은 격렬한 경련을 일으켰고 저는 침대에 누워 온몸을 떨며 신음했습니다. 현실로 돌아왔다는 안도감과 함께 천국에서의 평화롭고 아름다운 경험과는 너무나 다른 고통스럽고 답답한 현실에 대한 강렬한 거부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병원에서 힘겹게 회복하는 동안에도 저는 그 놀라운 임사체험에 대해 누구에게도 쉽게 이야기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을 거라는 두려움도 있었지만 그보다는 그 경험 자체가 너무나 개인적이고 신성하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마치 제 영혼 깊숙한 곳에 새겨진 비밀스러운 성스러운 기억처럼 함부로 입 밖으로 꺼낼 수 없는 신비로운 경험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저 그 강렬했던 순간들을 조용히 되새기며 그 의미를 홀로 곱씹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빛의 존재가 제게 남긴 마지막 수수께끼 같은 말, 여섯 중에 여섯입니다. 당신은 돌아가야만 해요. 당신의 미래의 딸을 기억하세요.
라는 그 알 수 없는 메시지는 끊임없이 제 마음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섯 중에 여섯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미래의 딸은 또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 수많은 물음표들이 머릿속을 끊임없이 맴돌았지만 그 어떤 논리적인 추론으로도 명쾌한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저 시간이 흘러 그 의미가 밝혀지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육 년 후인 이천 년 유월 육일, 마침내 그 모든 수수께끼 같은 말들의 의미를 깨닫게 되는 놀라운 날이 찾아왔습니다. 제 아내가 긴 진통 끝에 건강한 딸아이를 출산한 것입니다. 간호사가 갓 태어난 아이를 제 품에 안겨주며 여자아이입니다. 라고 부드럽게 속삭이는 순간 온몸에 강렬한 전율이 흘렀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굳게 닫혀있던 자물쇠가 풀리듯 그 순간 모든 의문들이 명쾌하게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임사체험 중에 만났던 그 형언할 수 없이 아름다운 빛의 존재가 바로 제 미래의 딸이었으며 그녀가 여섯 중에 여섯, 즉 유월 육일에 태어날 것이라는 예언이었던 것입니다. 딸아이를 제 품에 조심스럽게 안는 순간 육 년 전 임사체험에서 느꼈던 그 강렬하고 순수한 사랑이 다시 한번 제 가슴을 가득 채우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조건 없는 숭고한 사랑이었고 제 존재의 가장 깊은 곳까지 따뜻하게 감싸는 영원한 사랑의 약속과 같은 감동이었습니다. 제가 왜 그토록 간절히 머물고 싶었던 천상의 세계에서 다시 고통과 슬픔이 존재하는 세속의 삶으로 돌아와야만 했는지 그 이유를 비로소 온전히 이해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제 딸, 미래의 축복이자 사랑의 증거를 만나기 위해서 저는 그 황홀한 빛의 세계를 잠시 뒤로하고 다시 이 세상으로 돌아와야 했던 것입니다. 감사와 감격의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 삶의 가장 어두웠던 순간에 경험했던 그 빛은 제게 가장 밝고 아름다운 미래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 놀라운 임사체험은 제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은 후 저는 이제 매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 선물인지, 그리고 작은 친절 하나가 세상을 얼마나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깊이 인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세상적인 성공, 물질적인 풍요, 그리고 헛된 명예만을 쫓으며 앞만 보고 달려왔지만 이제는 사랑과 봉사를 실천하는 삶의 진정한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타인에게 베푸는 작은 친절, 진심 어린 공감, 그리고 조건 없는 사랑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의미 있는 힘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죽음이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시작임을 직접 경험했기에 이제 더 이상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제 마음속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언젠가 다시 돌아갈 그 빛과 사랑으로 가득한 세계에 대한 희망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곳은 우리 모두가 언젠가 돌아갈 진정한 고향이며 영원한 안식처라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이 모든 놀라운 경험이 제게 가르쳐준 가장 크고 심오한 교훈은 바로 사랑의 힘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서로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주며 진정한 사랑으로 대한다면 우리의 미래는 분명히 그 빛으로 가득한 아름다운 세상이 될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저는 이제 그 깨달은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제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작은 도움이라도 줄 수 있다면 기꺼이 손을 내밀 것입니다. 그리고 제 사랑하는 딸아이가 해맑게 웃는 모습을 바라볼 때마다 천국에서의 그 눈부신 기억이 제 마음속에서 다시 한번 따스하게 빛나곤 합니다. 그 순수한 사랑의 에너지는 제 삶의 가장 강력한 동기가 되어 매 순간을 감사하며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격려해줍니다. 이렇게 저의 이야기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믿기 어려운 저만의 특별하고 신비로운 경험으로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삶과 죽음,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초월하는 사랑에 대한 깊은 고민은 우리 모두가 마음속 깊이 안고 살아가는 보편적인 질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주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또한 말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신비한 경험을 하셨거나 제 이야기를 통해 새롭게 느낀 점이 있으시다면 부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자유롭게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함께 배우고 성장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러한 삶의 경이로움과 영적인 성찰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만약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와 닿았거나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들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저희 여정에 함께 동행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소중한 참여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